글로벌 고가 가전 브랜드 다이슨의 최근 소비자 불만이 크게 높아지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국소비자연맹에 따르면 지난 일월부터 시월까지 접수된 다이슨 관련 소비자 불만 신고는 팔백육십사 건으로 지난해 같은 기간과 비교하면 육십칠 퍼센트 급증했다고 밝혔습니다. 다이슨은 부품이 없어 수리를 못하면 리퍼 제품으로 교체해준다고 소비자에게 안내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하지만 문제가 발생하면 부품이 없다며 수개월을 기다리게 한 후 일방적으로 에이에스 정책을 변경해 제품 교체 대신 할인 쿠폰을 제공하거나 소액 보상하겠다고 통보하고 있습니다. 올해 접수된 다이슨의 소비자 불만 팔백육십사 건 중에서는 에이에스 불만이 오백삼십팔 건으로 가장 많았고 품질 불만 백사십이 건, 계약 해지 불만 칠십 건, 계약 불이행 쉰다섯 건, 안전과 가격 등의 기타 불만이 쉰아홉 건으로 뒤를 이었습니다. 에이에스 불만은 구입한 지 이에서 삼 년도 안 된 제품뿐만 아니라 몇 개월도 안 된 새 제품에서도 부품 수급이 안 돼 수리기간이 장기화되고 있는 사례가 많았습니다. 소비자 기본법 시행령에 따르면 수리가 늦어지는 사유가 있을 때 소비자에게 알려야 합니다. 또한 품질 보증기간 이내인 경우 소비자가 제품 수리를 의뢰한 날로부터 일 개월이 지난 후에도 제품을 인도하지 못하면 같은 종류의 물품으로 교환하거나 환불해야 합니다. 아울러 보증기간이 지난 상품은 구입가를 기준으로 감가상각한 뒤 일정 금액을 더해 환급해야 합니다. 그런데 다이슨은 관련 기준을 적용하지 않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수개월을 기다리는 동안 고객센터로부터 연락도 없고 고객센터 연결 과정도 매끄럽지 못한 것입니다. 부당한 에이에스 정책으로 인해 소비자의 권리가 침해당하고 있다는 불만도 나오고 있습니다. 다이슨은 지난 구월 리퍼 제품 재고 부족으로 인해 교체가 불가하다며 할인 쿠폰을 제공하거나 소액 보상하는 것으로 정책을 변경하였지만 오히려 동일 제품을 재구매하도록 유도하는 것 아니냐는 지적만 나오고 있습니다. 소비자연맹은 다이슨 관련 소비자 불만 팔백육십사 건 가운데 이백사십구 건을 다이슨에 전달했지만 처리된 건은 백사십오 건 정도에 불과하다며 합의가 성립되지 않거나 회신을 받지 못하는 등 다이슨은 수리 지원뿐 아니라 공식 피해 구제 요청에도 소극적인 태도로 일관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다이슨은 국내 진출 이후 소비자들의 문의에 대응할 콜센터 인력, 서비스 센터 부족 등의 지적도 자주 받았지만 전혀 개선되지 않고 있습니다. 하지만 프리미엄 이미지를 고수하기 위해 국내에서 유난히 제품 가격을 자주 인상하고 있고 올해 역시 역대급 실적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이벤트 선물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려요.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된다, 돈을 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여러분들 여기 보시는 경제 뉴스, 에이아이 산업 관련 뉴스를 보게 되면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드세요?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를 되물어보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요. 제가 지난 시월 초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지금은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 관련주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서 절대 그냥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한번 해보셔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들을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이 이슈가 됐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한다고 했나요? 전쟁 관련주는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관심 있게 챙겨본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는데요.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했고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저한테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전쟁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종목, 많은 종목도 아니라 흥구석유라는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추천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요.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되었나요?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시월 초에 문자로 흥구석유를 소개시켜드리고 실제로 한 달도 안 돼서 이렇게 주가가 두 배 이상 급등이 나왔죠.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종목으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었을 텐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에 이슈가 되고 있는 게 에이아이 산업입니다. 에이아이 산업은 아시다시피 우리 삶에서 이제는 뗄래야 뗄 수 없고 국내 기업뿐만 아니라 글로벌 대기업들도 에이아이 산업에 어마어마한 투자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런 경제 뉴스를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이천이십사 년 주식시장에서의 주도 테마로 미친 듯이 상승할 수밖에 없고 그 중에서도 가장 기술력이 있는, 그래서 가장 크게 갈 수 있는 종목이 무엇인지 당연히 우리가 이쪽으로 생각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리냐면 지난번과 같은 방식으로 이번에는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대기업과 맞물려 앞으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대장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 모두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라, 주식으로 한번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에이아이 종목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상관없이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없이 이렇게 상단에 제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제 번호 공일공 팔일공구 이공오팔 번으로 저에게 이런 식으로 지난번처럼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아무 대가 없이 무료로 주식 종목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죠? 공일공 팔일공구 이공오팔 번으로 구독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니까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하나만 눌러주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럼 영상 마무리하면서 구독자 여러분들께 늘 행운이 깃들길 기원하겠습니다.